커피랑사상 마시나요? 아, 예, 한 잔. 원래 한 두세 잔 마셨는데 해가 네. 약간 좀 감격했나? <놀람> <딱> 좀 <나세. 놀람> 사람을 그렇게 막리고한번쓰진 <해봤네>. <놀람> 사람은 정말 10년, 20년 그렇게 저렇게 가요. 근데 네, 진짜 아, 그행그그나요아니 저희 영관이 알아서 좀 가잖아요. 진짜 일상에서 일어날 것 같은 그 I expect like they all tell me But nothing makes sense anymore <laughs>

we

현재 거주지를 확인해보니 뭐 하나 변하지 않은 것도 없죠. 한편, 두아이... 수평적 사을 갖고 있었습니다. 역시 땅덩어리 큰미국이